아들 민호가 회사 야근으로 집에 없던 그날 밤 예비 며느리 수연이는 친구들과 만나러 간다고 했어요. 하지만 육십 대 김 여사는 우연히 수연이의 차량을 시내 한복판에서 목격하게 됩니다. 김 여사 전화기를 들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수연아, 지금 어디야? 수연이는 밝은 목소리로 대답했죠. 어머니, 친구들이랑 카페에 있어요. 좀 늦을 것 같아요. 김 여사의 눈앞에는 호텔 앞에서 한 남자와 팔짱을 끼고 들어가는 수연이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래, 조심해서 들어와. 김 여사는 전화를 끊으며 온몸이 떨리는 것을 느꼈어요. 사연 곧 시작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이 모든 일을 김 여사의 옆집에 살면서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이웃으로 지내온 김 여사는 평소 온화하고 자상한 분이셨어요. 아들 민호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주는 전형적인 어머니였죠. 그런데 그날 밤 김 여사의 얼굴에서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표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깊은 상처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어요. 김 여사는 집으로 돌아와서도 한동안 현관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열쇠를 꺼내려다가 다시 주머니에 넣고 또 꺼내려다가 망설이기를 반복했어요. 마치 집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이 모든 일이 현실이 될까봐 두려워하는 것 같았죠. 결국 김 여사는 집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그리고는 한동안 천장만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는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보면서 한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할지 짐작할 수 있었어요. 김 여사가 처음 수연이를 만났을 때를 생각해보면 정말 마음에 들어했거든요. 예쁘고 똑똑하고 예의 바른 수연이를 보며 이런 며느리를 만나게 해준 하늘에 감사했다고 하셨어요. 민호와 수연이의 결혼을 위해 삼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들여 예단을 준비했을 때도 기꺼이 그 돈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김 여사는 거실을 서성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이럴 수가 있나? 어떻게 이런 일이? 시간이 지나면서 김 여사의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처음에는 자신이 잘못 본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었죠. 하지만 분명히 수연이었어요. 그 특유의 걸음걸이와 헤어스타일, 그리고 민호가 선물한 명품 가방까지 모두 확인했거든요. 그 다음에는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어떻게 감히 우리 아들을 속일 수 있느냐는 생각이었죠. 김 여사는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남편과 결혼한 이후 단 한 번도 바람을 피워본 적이 없었고 아들 민호에게도 그런 가치관을 심어주며 키웠습니다. 하지만 분노 다음에는 깊은 상처가 밀려왔어요. 수연이를 친딸처럼 아꼈던 자신의 마음이 헛된 것이었나 하는 자책감이었죠. 명절 때마다 정성스럽게 음식을 해주고 수연이가 좋아한다는 것들을 사다 주며 보살폈던 그 시간들이 모두 무의미해진 것 같았어요. 김 여사는 결국 참을 수 없었습니다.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수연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수연아, 지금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말해봐. 수연이는 당황한 듯한 목소리로 대답했죠. 어머니, 왜 이렇게 늦게 전화하세요? 집에 와서 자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당장 문 열어봐. 내가 확인하러 가겠어. 김 여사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차가운 기운이 있었어요. 수연이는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눈치챘지만 아직 자신의 불륜이 발각되었다는 것은 모르는 상태였죠. 열 분 후 김 여사는 정말로 수연이의 원룸 앞에 나타났습니다. 수연이는 급하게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정리한 채 문을 열었어요. 하지만 김 여사의 예리한 눈에는 모든 것이 보였습니다. 화장기가 완전히 지워진 얼굴, 서둘러 정리한 머리, 그리고 무엇보다 침대 위에 베개가 두 개라는 사실이요. 수연아, 너 지금 나를 속이고 있는 거야. 김 여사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견딜 수 없는 분노가 담겨 있었어요. 수연이는 당황하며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김 여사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수연이의 얼굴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내일 우리 집으로 와. 할 말이 있어. 그리고 김 여사는 돌아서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 뒷모습에서는 깊은 실망과 분노, 그리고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어요. 저는 그 순간 김 여사가 단순히 화가 난 것이 아니라 무언가 큰 결심을 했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수연이는 김 여사의 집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어요. 초인종을 누르기 전에 여러 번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다잡았죠. 김 여사가 문을 열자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머니, 어제 일은. 김 여사가 손을 들며 말을 끊었어요. 들어와서 앉아. 차근차근 이야기해보자. 거실 탁자 위에는 예단 목록과 영수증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수연이는 그것들을 보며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어요. 김 여사는 수연이를 거실 소파에 앉힌 후 자신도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탁자 위의 서류들을 천천히 정리하며 말을 시작했어요. 수연아, 나는 어젯밤 내내 생각해봤어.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지 말이야. 수연이는 여전히 자신의 불륜 사실을 완전히 인정하지 않고 있었어요. 김 여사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 확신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김 여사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옆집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김 여사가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했는지 알 수 있었어요. 그녀는 어젯밤 수연이와 만난 후 새벽까지 인터넷을 검색하며 예단 반환에 대한 법적 정보를 찾아봤거든요. 김 여사는 수연이에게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연아, 이 예단 목록을 한번 봐봐. 금목걸이가 팔백만 원, 다이아몬드 반지가 천이백만 원, 한복과 각종 장신구까지 합쳐서 총 삼천만 원이야. 수연이는 목록을 보며 어색하게 웃었어요. 어머니, 갑자기 이런 이야기는 왜 하세요? 하지만 김 여사의 표정은 전혀 웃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차분하게 말했어요. 나는 변호사한테 상담을 받아봤어.
혼인 예약이 파기되는 경우 예단을 반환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다더라. 이 말을 들은 수연이의 얼굴이 급격하게 창백해졌어요. 김 여사가 단순히 화가 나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법적 조치를 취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김 여사는 인터넷에서 찾은 판례들을 하나씩 설명했습니다. 민법상 혼인 예약의 파기와 관련된 규정들, 그리고 예단의 법적 성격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수연아, 예단이라는 것은 결혼을 전제로 한 증여야. 그런데 결혼 상대방이 불륜을 저질러서 혼인 예약이 파기되는 경우에는 그 증여의 목적이 달성되지 않았다고 보는 거지. 김 여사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흔들리지 않는 의지가 담겨 있었어요. 수연이는 이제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민호 오빠와의 결혼은 정말 하고 싶어요. 하지만 김 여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수연아, 신뢰라는 것은 한 번 깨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워. 더군다나 결혼이라는 것은 평생을 함께 살아가는 약속인데 그 약속을 하기도 전에 배신을 했다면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 김 여사는 수연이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스스로 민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고 결혼을 취소하든지 아니면 김 여사가 직접 민호에게 사실을 알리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든 예단은 반환해야 한다고 명확히 했습니다. 김 여사는 변호사와 상담한 내용을 바탕으로 법적으로도 충분히 승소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수연이는 울면서 용서를 빌었지만 김 여사의 마음은 이미 결정된 상태였어요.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자신의 가치관과 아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감수하겠다는 어머니의 마음이 합쳐진 결과였죠. 수연아, 일주일 안에 결정해. 그리고 예단은 어떤 경우든 반환해야 해. 이것은 협상의 여지가 없어. 김 여사는 수연이에게 법적 절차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민사소송을 통해 예단 반환을 청구할 수 있고 불륜 사실이 입증되면 승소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어요. 또한 수연이의 불륜 상대방에게는 위자료 청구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수연이는 이 모든 상황이 현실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어요. 하지만 김 여사의 단호한 태도를 보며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머니, 시간을 좀 더 주세요. 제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김 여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일주일이면 충분할 거야. 하지만 그 기간 동안 민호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마. 만약 내가 먼저 이야기하지 않으면 일주일 후에는 내가 직접 모든 것을 말할 거야. 수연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알겠습니다. 일주일 안에 결정하겠어요. 김 여사는 수연이를 배웅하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수연아, 나는 너를 미워하지 않아. 하지만 내 아들을 속인 것은 용서할 수 없어. 그리고 예단 반환은 법적으로도 정당한 권리야. 그렇게 수연이는 김 여사의 집을 나섰고 이제 정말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김 여사는 이미 법적 절차를 밟을 준비를 완료한 상태였고 수연이에게 남은 시간은 일주일뿐이었어요.
일주일이 지나도록 수연이는 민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김 여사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민호에게 전화를 걸었죠. 민호야, 오늘 저녁에 집에 와봐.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민호는 어머니의 진지한 목소리를 듣고 뭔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꼈어요. 어머니, 무슨 일이에요? 수연이와 관련된 일인가요? 김 여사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직접 와서 들어봐. 전화로는 할 수 없는 이야기야. 그날 저녁 민호는 어머니 집을 찾았고 김 여사는 아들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민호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어요. 김 여사가 민호에게 모든 사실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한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했을지 짐작할 수 있었어요. 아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싫었지만 더 큰 상처를 입기 전에 진실을 알려야 한다는 의무감이 더 컸던 것 같았거든요. 민호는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김 여사가 그날 밤 목격한 일들을 자세히 설명하자 결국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어머니, 정말 확실한 거예요. 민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김 여사는 안쓰러운 표정으로 아들을 바라봤어요. 민호야, 어머니가 거짓말을 하겠니? 너무 충격적이어서 며칠 동안 어떻게 말할지 고민했어. 그 순간부터 김 여사의 본격적인 복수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복수라고 부르기에는 너무나 체계적이고 계획적이었어요. 마치 오랫동안 준비해온 것처럼 말이죠. 우선 김 여사는 동네 부녀회 모임에서 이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하지만 이런 이야기는 삽시간에 퍼지기 마련이죠. 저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김 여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정말 모르겠어. 결혼 약속을 해놓고도 딴 남자와 바람을 피우다니. 부녀회 회원들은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김 여사의 아들 민호와 수연이의 결혼 이야기를 모두 알고 있었거든요. 특히 김 여사가 삼천만 원이나 되는 예단을 준비했다는 것도 다들 알고 있었어요. 그러자 한 분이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려고 하세요? 김 여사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당연히 예단은 돌려받아야죠. 변호사와 상담도 받아봤어요. 이 이야기는 하루도 안 되어서 동네 전체로 퍼졌습니다. 김 여사가 의도한 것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수연이에게는 큰 타격이 되었어요. 수연이는 이 동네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었거든요. 며칠 후 수연이는 김 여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던데요. 김 여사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이상한 소문이 아니라 사실이잖아. 내가 거짓말을 했니? 수연이는 울면서 소문을 그만 퍼뜨려달라고 부탁했지만 김 여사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큰 계획을 세우고 있었거든요. 김 여사는 민호의 회사 동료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민호가 상처받을 것을 걱정하면서도 아들이 더 이상 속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어요.
회사에서도 이 이야기는 금세 퍼졌고 민호는 동료들의 시선을 견디기 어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김 여사의 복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녀는 수연이의 불륜 상대에 대해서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립탐정을 고용해서 그 남자의 정체를 파악하려고 했거든요. 며칠 후 김 여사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연이의 불륜 상대는 이미 결혼한 남자였던 것이에요. 그것도 아이까지 있는 기혼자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김 여사는 더욱 분노했어요. 수연이가 단순히 바람을 피운 것이 아니라 남의 가정을 파괴하는 일에 가담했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김 여사는 그 남자의 부인에게도 연락을 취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접근했지만 결국 모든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그 부인 역시 남편의 불륜을 전혀 몰랐기 때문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김 여사의 복수는 수연이 개인을 넘어서 더 큰 파장을 일으키게 되었어요. 두 가정이 모두 큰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김 여사의 가장 큰 복수는 따로 있었습니다. 수연이와 민호가 이미 혼인신고를 할 계획이었는데 김 여사는 이를 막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했어요. 먼저 민호를 설득해서 혼인신고를 연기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수연이가 혼자서 혼인신고를 할 수 없도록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준비하지 못하게 했어요. 김 여사는 민호에게 말했습니다. 민호야, 지금 상황에서 성급하게 결혼하면 안 돼. 일단 모든 것을 정리하고 나서 생각해보자. 민호도 어머니의 말에 수긍할 수밖에 없었어요. 수연이의 배신감 때문에 아직 마음의 정리가 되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김 여사의 복수는 체계적이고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단순히 감정적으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서 실행에 옮긴 것이었어요. 결국 수연이는 더 이상 이 상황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동네 소문부터 시작해서 직장에서의 시선, 그리고 불륜 상대의 부인까지 나서면서 모든 것이 복잡해졌거든요. 수연이는 마지막으로 김 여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어머니, 이제 그만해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김 여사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수연아, 이건 내가 자초한 일이야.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예단 반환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정리해야 해. 김 여사의 복수는 이제 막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다음 단계까지 계획해두고 있었거든요.